약해. Check. All my troubles gone. 이제 다 같이 놀자.
네, 우리 동네 초대석 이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이 불법으로 피해자를 촬영하거나 몰래 지켜보는 등의 이른바 스토킹 범죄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전남에서도 지난해에 비해서 무려 5배 가까이 늘었다고 하는데 오늘 이 이야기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강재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강재 변호사입니다.
네. 자, 먼저 이 스토킹 범죄에 대한 정의 이야기 좀 나눠볼 텐데 스토킹 그 경계선을 정하기가 좀 다소 모호해서 안일하게 경계를 하는 좀 경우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최근 뭐 신당역 사건도 있었습니다만 이후에 몇몇 인사들의 안일한 발언 또 인식도 이게 도마 위에 올랐었는데 스토킹을 뭐라고 정의를 하면 될까요, 그러면?
네, 스토킹 행위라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유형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이제 정의부터 말씀을 드리면, 스토킹 행위라는 것은 이제 상대방 의사에 반하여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상대방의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특정 행위를 하는 것이고, 또한 이러한 행위가 지속적이고 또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제 다만 우리 스토킹 처벌법에서는 이 행위를 5가지로 나눠가지고 뭐 접근하는 행위, 또한 뭐 주거 등에서 뭐 기다리는 행위라던가, 아니면 우편이나 뭐 전화, 문자 등을 통해서 뭐 글을 보내는 행위, 또 뭐 물건 등을 두는 행위, 아니면은 뭐 주거 등에 있는 물건 등을 훼손을 하는 행위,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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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스토킹이라고 하면은 나를 따라다니는 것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뭔가 피해자가 압박감을 느끼는 행위 전반적인 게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예. 실제로 스토킹 범죄 사례가 좀 많은 편인지 현황을 좀 짚어주시면 좋겠어요.
네, 2021년 10월 21일자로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이 되었는데요.
네.
이제 그 시행 전과 후가 확연하게 신고 건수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2020년경까지만 하더라도 그 해 2020년에는 4,500건이었고, 근데 2021년에는 14,000여 건, 그리고 올해 7월까지 집계 신고 건수만 하더라도 16,000여 건이 이르고 있습니다.
음. 음. 올해는 7월까지인데 16,000여 건이라고요?
네.
<gasps> 와.
그래서 신고가 범죄가 늘어났다기보다는 이제 기존에 신고가 이루어졌어야 할 행위들에 대해서 이제야 신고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스토킹 범죄는 참 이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피해가 좀 누적돼서 시간이 좀 오래 지나는 특성도 있는 거잖아요.
네, 스토킹 범죄 같은 경우에는
음.
이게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유형도 좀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스토킹 정의를 내려봤습니다만 유형을 하나하나씩 좀 뜯어볼까요?
지금 스토킹 범죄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사이버 스토킹이고, 사실은 이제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이 사이버 스토킹의 유형인데, 이제 최근에 제가 상담한 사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이버 스토킹이 문제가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벌써부터 사이버 스토킹 처벌법에 규정되지 않은 그런 형태의 사이버 스토킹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아, 직접 상담하신 내용도 있었어요?
이제 피해자의 주변 지인들에게 피해자의 지인을 사칭하면서 어떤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또는 인스타그램에 이제 피해자만 알아볼 수 있는 어떤 특정한 내용을 담아서 이제 게시를 한다던가, 아니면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한 목적으로 피해자의 어떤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피해자의 어떤 개인정보 등이 담긴 글을 인터넷 게시판에 올린다던가 그러한 행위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제 이러한 경우에는 사실 처벌이 어려운 유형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상담을 받더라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경찰서에 신고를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서에서도 조금 도움을 받기 어려운 그런 유형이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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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직접적으로 따라다닌다거나 아니면은 직접적으로 연락을 해야만 처벌이 되는 게 현행법인 거예요?
네, 지금은 그런 형태의 유형만 처벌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직간접적으로 돌아 들어오는 것들에 대해 더 무서움을 느끼게 되잖아요.
네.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하네라는 그 압박감을 더 받을 수 있는데 여기는 사각지대라는 거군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스토킹 처벌법이 좀 개정이 돼서 이 유형들이 확장이 돼야 되는 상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스토킹을 당하는 경우가 생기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전전긍긍하시는 피해자분들 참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경미해 보이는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즉시 경찰서에 신고를 하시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과 다르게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된 이후에는 신고가 들어오게 되면 경찰관이 즉각적으로 조치하도록 이제 의무로 사항으로 규정하고 있고, 가해자에게도 이제 직접 경고 조치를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신고하시면 즉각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 스토킹 행위에서 최대한 빨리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즉시 신고하는 것입니다.
네. 예, 아무래도 최근에 사회적 이슈가 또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식도 조금씩 강화돼서 꼭 관련된 이야기를 겪으셨다거나 들으셨거나 한다면 112에 신고를 하셔라라는 게 이제 전문가의 조언입니다. 스토킹 처벌법 제정된 지 이제 1년 정도가 됐고 그 전보다는 이제 강화가 됐을 텐데 처벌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스토킹 처벌법이 제정되기 이전에는 이게 형벌이 아니고 그냥 경범죄 처벌법에 따라서 뭐 10만 원 이하의 벌금이 전부였습니다.
음,
이제 그러나 이제 현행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된 이후에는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고요.
음,
이제 더 나아가서 이 스토킹 범죄를 흉기 등을 이용해서 저지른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피해자들이 범행 자료나 증거를 수집을 해가지고 직접 처벌을 이제 요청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입증 책임이 뭔가 그 부담이 더 될 수도 있고, 내가 지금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는데 언제 이 자료까지 수집을 해야 되고 이게 좀 답답하고 막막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선 경찰이나 수사당국에는 어떻게 하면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스토킹 처벌법 시행 이전에는 이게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피해자가 직접 증거를 수집했어야 했습니다.
음,
근데 다만 이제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된 이후에는 피해 즉시 112에 신고를 하시면 이제 수사기관이 직접 CCTV 등의 증거들 등을 수사기관이 확보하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그런 부담을 느끼실 필요가 없고요.
음. 아, 알아서 이제 하는 거예요? 예.
신고를 하는 것 자체도 증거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스토킹 범죄라는 것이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최초의 신고를 한 부분이 남아 있다고 하면 이제 다음번 신고했을 때 피해자 아니 가해자에 대한 어떤 더욱 강력한 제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반복적인 게 이제 증거가 되는 게 신고를 하면 그 기록이 남으니까 아, 이 사람이 또 했네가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리고 경찰서에 이제 출석하셔서 최대한 자세하게 이 진술하시는 것 자체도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음. 그럼 예를 들어서 반복적이라고 하면은 그 처벌 수위도 더 높아져요, 그러면?
네, 지금 스토킹 범죄의 이제 가장 제가 그 개념을 말씀드릴 때부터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특징이 스토킹 범죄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그 어떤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또 처벌 수도 달라지게 됩니다.
음. 네. 예, 우선은 반복적이게 되면은 처벌 수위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 말씀을 주셨습니다. 범죄 피해자들이 물론 이제 정 코너에 몰리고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 경찰의 도움을 받는다거나 법의 도움을 이제 받는 것일 텐데 그 전에 뭐 상담이나 보호 조치를 받을 수 있는 방법 같은 것도 좀 궁금해요.
네, 현재는 정책적으로 가정폭력 및 성폭력 피해자 지원 기관이 스토킹 피해자 지원을 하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66 여성 긴급 전화라던가 아니면 지역 내에 있는 가정폭력 상담소, 성폭력 상담소, 그리고 가정폭력 피해자 보호시설, 해바라기 센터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예, 여성 상담 긴급 전화 지금 1366번 나가고 있고요. 신고 뭐 경찰서 112 다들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해 주셨다가 관련돼서 또 접하시거나 또 직접 들은 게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112에 이제 신고를 하는 것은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네.
많이 아실 것 같고 최근 벌어진 스토킹 범죄를 보면 근데 피해자가 경찰에 두 차례 신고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질문 드리냐면 경찰에 신고를 하면 뭐하냐.
네.
왜냐하면은 알고 있는데도 별다른 대처를 해주지 않았고 심지어 경찰서도 이제 피해를 인지했기 때문에 피해자의 보호 조치가 작동하지 않은 거라고 봐야 되는 건지 이건 왜 이렇게 봐야 될까요?
이 최근에 일어나는 범죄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려보자면 이 스토킹 범죄가 시작된 것은 2019년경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피해자는 이제 맨 처음에는 스토킹 범죄로 고소한 것이 아니고 처음에는 불법 촬영 혐의로 지난해 10월경에 고소를 하였습니다.
이른바 신당역 사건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이때 수사기관은 이제 즉시 가해자를 긴급 체포를 하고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법원에서 이제 영장을 기각을 하게 된 건데요. 이 기각 사유를 말씀을 드리면 통상 직업이 분명하고 주거가 분명한 경우에는 도주 우려 및 증거 인멸 우려가 없는 것으로 보고 영장을 기각을 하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가해자가 이제 직업은 분명하고 뭐 주거도 뭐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피해자에 대한 위해는 판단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영장을 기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니, 요게 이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아까 말씀하시기로 반복적이고 지속적이면은 처벌이 강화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두 번째면은 알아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이게 받아들여져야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정상일 것 같은데 영장 신청도 안 했다는 것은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요?
그러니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영장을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요.
네.
지금 이 구속영장 같은 경우에는 심사의 요건이 어떤 죄의 어떤 중함이라던가 아니면은 피해자에 대한 위해 우려 이런 것들이 구속 사유로 규정이 되어 있지는 않고요. 오직 주거가 그러니까 도주 우려 및 증거 인멸 우려가 있는지만 형식적으로 판단해서 지금 영장을 발부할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어떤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또 형사소송법상의 영장 어떤 사유에 대한 문제이기도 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예, 요것도 이제 개선이 좀 됐으면 하는 분들 많이 좀 계실 것 같습니다. 피해자 보호 조치는 또 어떻게 돼 있을까요? 요거에 대해서는?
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이제 수사기관으로부터 한 달 동안 접근 금지 명령이라던가 아니면 스마트워치 지급 그리고 뭐 순찰 등의 뭐 신변보호 조치를 받았는데 지금 문제가 그 이후에는 피해자가 연장을 원하지 않아서 별도의 보호 조치가 후속적으로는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로 피해자가 연장을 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기사에 뭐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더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제 지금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피해자 같은 경우에 신변보호 조치를 계속 받게 되면 이러한 피해 사실이 사실은 좀 주변에 알려질 수 있는 우려가 있어요.
음. 음. 아, 그럴 수 있겠죠.
특히 스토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내 사적인 부분이 드러나는 범죄이기 때문에 내가 피해자라는 사실을 알려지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예. 알려지고 싶지 않죠. 그리고. 네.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보호 조치가 과연 피해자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책의 존재 의미를 위한 정책이라기보다는 진정한 의미의 피해자를 위한 보호 조치가 돼야 된다라는 이제 말씀을 좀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또 문제가 있는 게요. 이게 스토킹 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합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사건이 처리가 되기 때문에 스토커들이 따라다니면서 합의를 종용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해야 된다, 이제 이런 의견도 좀 많더라고요.
네. 네, 최근 그런 부분을 반영해서 지금 정부라던가 국회에서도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하겠다고 하였고요. 반의사 불벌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반의사 불벌죄라는 거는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하지 않겠다는 뭐 규정인데요.
네.
피해자에게 선택권을 주겠다는 입법 취지죠. 근데 현재는 그러한 입법 취지와는 다르게 국가형벌권을 발동할 것인지에 대한 책임을 피해자의 어깨 위에 올려놓는 그러한 구조가 되고 있고, 이게 문제가 지금 반성이 없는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형벌을 받게 될 상황에 이를 때 내 어떤 잘못이라던가 또 내가 행한 범죄로 처벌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가 합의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처벌을 받는 것이다 라고.
아, 예. 아, 너 때문에 내가 벌을 받는 거야.
네네.
이렇게 되는 거군요.
네, 그래서 이제 더 나아가서 어떤 피해자에 대한 복수 심리를 가지게 되고 뭐 보복 범죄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고소하는 것을 주저하게 되는 것이고요.
알겠습니다. 스토킹 범죄 처벌법은 있습니다만 이제 피해 조치나 예방 조치가 이제 미흡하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뭘 좀 보완해야 된다고 보세요?
지금 신변보호 조치 요청을 하게 되면 지금 스마트워치 지급이라던가 뭐 순찰 뭐 이런 것들을 받을 수는 있는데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보호 조치라는 게 피해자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금 2차 가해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해자를 감시하는 형태의 어떤 보호 조치가 추가되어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음,
그 이외에도 지금 뭐 가정폭력이나 성폭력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피해자 보호법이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스토킹 범죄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피해자 보호법이 제정되기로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제정되고 있지 못한 상황이다가 최근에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뭐 국회라던가 정부에서 이제 입법을 추진하겠다 하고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런 가정폭력이라던가 성폭력은 스토킹 범죄와 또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토킹 범죄만의 피해자 보호법 제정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네. 예. 스토킹 범죄에 대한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 나눠드렸습니다. 참 지금 사회 많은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꼼꼼하게 좀 체크하셔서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강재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